18,972번째 민원 해결하러 가도 가자. 언제든 웃는 얼굴, 언제든 웃는 얼굴, 언제든 웃는 얼굴, 친절한 미소. 일로와. 설문조사해 주시오. 설문조사해 주시오. 즐거우셨소이까? 설문조사해 주시오. 이상향아치였소. 즐거우셨소이까? 이상향아치였소. 즐거우셨소이까? 똑똑 계시오. 총인구조사 시간이요. 똑똑 문 여시오. 총인구조사요. 몇 명이 사시지요? 독신이시요? 적법 절차를 진행하고 있소이다. 조사에 응하시오. 친절하게 웃는 향아치 올시다. 적법 절차에 임하시오. 민원 집행, 민원 집행, 민원 집행. 항상 웃는 얼굴 5점짜리 관리 향아치 올시다. 민원 집행. 고객님 즐거우셨소이까? 백성 즐거우셨소이까? 설문조사에 응해주시오. 설문조사에 응해주시오. 설문조사에 응해주시오. 즐거운 하루가 되셨소이까? 설문조사에 응해주시오. 무엇이 불편하셨소이까?
일이 추에는 무엇이 남습니까요?
무엇이 불편하셨소이까? 상세하게 답변을 작성해 주시오. 무엇이 불편하셨소이까? 상세하게 응대해 주시오. 무엇이 불편하셨소이까? 상세하게 응대해 주시오. 좋은 하루 되셨소이까? 해결. 답답하다고? 답답했으면 딴 걸 봐야지. 대가를 치러야 되는 거 아닌가? 내 걸 보면서 편할 거라고 상상했는가? 지금부터 악성 민원인을 접대하도록 하겠소이다. 악성 민원인 대응, 악성 민원인 대응, 악성 민원인 처리, 악성 민원인 처리. 현 시간부로 민원을 접수받지 않소이다. 악성 민원인 처리, 악성 민원인 처리. 신속히 악성 민원인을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불편하셨소이까? 나도 불편하오. 응대가 불편하셨소이까? 나도 불편하오. 불편하셨소이까? 나도 불편하오. 불편하셨소이까? 나도 불편하오. 너무나도 많은 민원들이 들어왔네. 나에게 힘을 빌려주시기나. 냄새가 난다. 녀석들은 항상 오후 5시 45분에 연락을 하지. 지금은 자리를 비어 5분 뒤에 연락해주면 감사드리겠소이다. 악성 민원인 제거. 아, 질렸다. 에이, 비겁한 놈. 감히 신고를 해. 무슨 일로 방문해 주셨소이까? 꺼져주시오. 무슨 일로 방문했냐고?